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 창원점의 갱구입니다. 어, 이 차량 이제 썬팅도 끝났고 이제 언더코팅도 끝이 났고, 그리고 외, 외쪽으로 이제 코팅도 끝이 났어요. 어, 이제 그 저한테 오시는 카니발 차주분님들께서 많이들 하시는 어, 이제 요청사항이 여기 브레이크, 이 브레이크에 이제 그 미등 활성화라고 하죠. 어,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원래라면 이기만 불이 들어오는데 미등 활성화를 해버리면은 미등을 켰을 때는 이렇게 쭉 다 들어오고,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도 이렇게 쭉 다 들어오는, 어, 이거를 같이 해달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저는 그냥 알겠습니다 라고 말씀하는데, 이것도 제가 카니발, 신형 카니발 ka4 제가 봤을 때 이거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이것도 같이 해달라고 요청하시면 가능하시니까 한번, 그리고 어, 시공이 어, 어떤 모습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두말 필요 없이 밟아줘. 네, 요런 식으로 이렇게 떼봐. 어, 다시. 네, 요런 식으로 이, 이렇게 불 쭉 밟아줘. 어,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딱 들어오도록. 네, 이거 그 아우토하임 창원점에서 어, 차량 맡겨서 작업하시게 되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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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작업하시게 되면 이제 이것도 요청하시면 작업해드리니까, 근데 미리 말씀을 하셔야 돼요. 자재가 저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어, 미리 말씀하, 이것도 같이 해달라고 말씀하시면 같이 시공 가능하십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